평소에 똑같은 뭇국이 지겹게 느껴졌다면 주목! 오늘은 아삭한 식감과 시원한 맛이 매력적인 콜라비로 색다른 뭇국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콜라비는 반으로 썬 뒤 껍질을 깨끗하게 벗겨주세요. 그리고 다시 반으로 나눠 먹기 좋은 한입 크기로 썰어줍니다. 콜라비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 좋고 붓기 완화에 도움을 주는 칼륨이 풍부하고 비타민C도 들어있어요. 위장이 예민한 분들은 생으로 많이 드시기보다는 오늘 요리처럼 익혀서 드시면 좋답니다. 냄비에 국간장 한 스푼과 다진 마늘을 넣어주세요. 여기에 국거리용 소고기를 넣고 후추를 살짝 뿌린 뒤 볶아줍니다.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썰어둔 콜라비를 넣고 함께 살짝 볶아주세요. 그 다음 다시마 한 장을 넣고 물을 부어줍니다. 코인 육수도 넣어 한 소끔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위에 올라오는 거품은 걷어내고 다시마는 건져내 국물을 깔끔하게 정리합니다. 액젓과 미네랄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. 마지막으로 썬 대파를 넣고 후추를 한 번 더 뿌리면 완성입니다. 시원하면서도 새로운 매력이 느껴지는 콜라비 뭇국, 오늘 식탁에서 한번 즐겨보세요. 염분에 강하고 안전하며 화학 반응을 최소화해 재료 본연의 맛과 영양을 살려주는 삼일육 티타늄 냄비는 현재 공구 중입니다.